안녕하세요, 고찬수 피디입니다. 오늘은 어, 스마트티비 혁명이라고 하는 어, 저 제가 이천십일 년, 네, 이천십일 년이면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벌써 어, 저는 한 오, 육 년 정도 된 줄 알았더니 칠, 팔 년이 다 됐네요. 어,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에 제가 썼던 스마트티비 혁명이라는 책에 대해서 뭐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뭐 사실 이제 스마트 티비라고 하는 게 제가 스마트티비 혁명이라는 책을 썼을 때, 어, 생각을 해보면 제 예상이 많은 부분 뭐, 어, 틀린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스마트 티비가 스마트홈의 그런 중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어, 이제 빠르게 스마트 티비가 스마트폰처럼 발전을 할 거라고 뭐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일 년 되면 스마트 티비라는 개념이 막 나왔을 시점이었는데, 스마트티비 혁명이라는 책을 이제 제가, 아, 이거는 되게 의미 있는 개념이고 앞으로 이렇게 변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제 생각을 굉장히 빨리 쓴 거죠. 그 당시에는 스마트 티비라는 개념이 막 나온 시점이라서 이 스마트티비 혁명이라는 책에 대해서, 어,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어요. 특히 이제, 어, 삼성이나 엘지처럼 본인들이 직접 스마트 티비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 그런 회사들에서 관심을 많이 가져줬고, 엘지에서는 본인들 뭐 스마트 티비 관련된, 어, 행사 이런 데 저를 불러서, 어, 그 컨퍼런스에서 강연을 시-, 이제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뭐 대형 컨퍼런스에서 이 스마트 티비 관련돼서 제 생각, 근데 이제 제 생각하고 엘지 쪽 생각은 좀 다르더라고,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근데 뭐 제가 엘지 쪽 생각을 굳이 뭐 얘기할 필요는 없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 스마트 티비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앞으로 미래에 대한 전망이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 당시 스마트 티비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도 제가 이제 가장, 어, 뭐 얘기를 많이 해, 했던 부분이, 그러니까 책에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는 못했던 것 같은데, 이제 강연 중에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던 부분이 유엑스 관련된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이 터치스크린이라고 하는 유엑스로 사람들한테, 어, 처음에 굉장히 각광을 받았던 것처럼, 어, 스마트 티비도 사람들한테 뭔가 각광을 받을 만한 유엑스가 필요하고, 어, 그런 차원에서 이제 동작 인식이라든지 음성 인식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 동작 인식이나 음성 인식 기능이, 아, 발달하는데 상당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게 이제 사람이 사용하는데 까지 발전을 하려면 굉장히 정교화 돼야 되는데, 이제 뭐 구십 몇 프로 정도 뭐 이게 알아듣는다든지 이렇게 되면 사실, 어 이제 못 알아듣는 경우가 꽤 나 발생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사람들이 사용할 때 굉장히 이제 짜증을 내게 되고, 그래서 소비자들이 이거를 사용하는 걸 나중에 이제 좋아하지 않고 거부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스마트폰이 스마, 터치 스크린이라고 하는 거를 하는데, 그때 이게 굉장히 어, 사람들을 느끼면 스무스하고 이제 잘 이제 작동이 됐던 거죠. 근데 그런 부분도 이제 초창기 그 이 스마트폰이 이제 아이폰이 사실 스마트폰을 시장을 거의 이제 처음에 만들어낸 거나 다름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전에 나왔던 여러 스마트폰들이 이미 이제 터치 스크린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람들한테 비슷한 개념을 선보였지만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사람들이 사용할 때 불편했던 거죠. 이게. 이게 불편하니까 사용을 많이 안 했던 거고, 뭔가 오류가 자꾸 나고 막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아이폰은 그런 부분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굉장히 쉽게 다가갔고, 이런 부분이 아이폰이 크게 성공을 했고 스마트폰 시장이 이렇게 커진 그런 큰 이유가 됐습니다. 그런 것처럼 스마트 티비가 저는 굉장히 빠르게 그런 동작 인식이라든지 음성 인식이 발전하면서 어, 이게, 어, 빠르게 이제 사람들이 사용을 하게 되고 사용성이 좋아지면서 스마트 티비가 스마트 홈의 중심이 될 거다. 이게 이제 저의 생각이었는데, 어, 이제 그렇게 흘러가진 않았습니다. 뭐 여러 가지 그 뒤에 이제 분석, 사, 사실 뭐 예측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되고 나서 분석하는 건 되게 쉬워요. 이제 그 뒤에 분석으로 보면 왜 스마트 티비가 이렇게 잘 안 됐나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뭐 유엑스적으로 불편한 부분이 빠르게 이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어 이제 티비 시장은 기존에 있던 그러니까 스마트폰 시장하고 좀 달랐던 거죠. 그래서 티비 시장은 가격을 사실 조금 올리기가 쉽지 않은 게 굉장히 레드오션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 가격을 올린다고 해서 또 스마트폰처럼 뭐 일 년이나 이 년 있다가 막 바꾸거나 새로운 게 나오면 소비자들이 그럴 수 없는 제품이었다는 거죠. 이게 최소 한 번 사면 십 년 정도 쓰는 거라서 새롭게 제품을 이제 스마트 티비라고 만들었을 때 이게 불편하거나 하면 다음번에 바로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거를 사람들이 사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니까 스마트폰처럼 빠르게 이게 뭔가 퍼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가격을 그런 기능을 높이고 가격을 뭐 그렇다고 너무 많이 높일 수도 없는 여러 가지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스마트 티비가 티비를 만드는 제조사한테 의미가 있었냐면, 어쨌든 티비가 더 이상 뭐 개발할 만한 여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사실 많지 않았던 거죠. 지금도 계속적으로 화질 쪽으로 뭐 연구가 돼서 하고, 사람들이 여전히 이제 화질이 좋아진 티비를 내가 이제 뭐 오 년이나 십 년에 한 번 산다고 쳤을 때, 이제는 십 년에 한 번씩 사는 사람은 없겠네요. 오 년이나 뭐 빠르면 삼 년? 뭐 이렇게 어쨌든 그래서 사는, 그 사는 기, 기간이 이제 스마트폰보다는 좀 길죠. 사용 기간이. 어쨌든 살 때 사람들이 지금 가장 보는 건 이제 화질, 이게 점점 이제 뭐 전에 에이치디, 뭐 유에이치디 나오고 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팔 케이까지 나왔죠. 포케이에서 이제 그런 화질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도. 근데 이제 그거 외에 뭔가 스마트 티비라고 하는 새로운 기능을 넣어서 사람들한테 수요를 뭔가 만들어낼 필요가 있었던 거죠, 실제적으로. 어, 그런데 이제 그게 생각처럼 스마트 티비라고 해서 막 사는 거는 같지는 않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한번 살 때 뭐 신혼부부가 산다든지 뭐 새로 뭐 티비를 장만하고 할 때 사람들은 항상 신형 티비, 내가 최신의, 왜냐면 기술 발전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옛날 걸 사지 않고 최신 티비를 사는 경향이 좀 있기 때문에 스마트 티비가 뭐 불편하고 그런 건 있다고 해도 사람들한테 이게 최신의 티비고 새롭고 뭐 이런 개념을 주는 거여서 판매를 뭐 하는 차원에서는 뭐 스마트 티비가 그런 면에서는 의미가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예상한 대로 스마트 티비가 움직인 건 아니었고 오히려 셋톱으로 뭐 발전을 좀 했죠. 그래서 이제 아, 구글이라든지 이런 회사에서도 이제 티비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연결해서 어, 볼 수 있는 구글 티비 같은 것도 만들어내고, 어, 애플 티비도 있었고, 애플 티비는 근데 뭐 지금 거의 어, 제대로 사업을 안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미국에서는 그런 이제 셋톱 형태로 해서 이게 이제 이게 오티티로 발전을 하죠. 그래서 이제 오티티 사업자들이 지금은 이제 셋톱 형태로 어쨌든 사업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 어, 이게 이제 스마트 티비라기보다는 일종의 어, 오티티 티비 쪽으로 발전이 되는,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예상할 때는 스마트 티비가 단순히 여기서 콘텐, 영상 콘텐츠를 보는 것뿐 아니라 집안의 모든 뭐 가전제품을 제어한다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밖에 어떤 뭐, 어, 행정, 그러니까 무슨 국, 무슨 국가의 어떤 일 같은 걸 행정적인 걸 해결한다든지, 뭐, 어, 그다음에 교육이라든지, 뭐 이런 뭐 그다음에 병원에 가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다 스마트 티비가 해결할 거라고 이제 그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은 사실은 뭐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이제 사실 기술적인 발전 외에 그런 거는 사회적으로 해결할 부분이 너무나 많은 거죠. 서로 간에 이해관계가 있어서 어 이제 그게 쉽지 않은데 결국은 이제 처음에는 장밋빛 전망이라는 걸 하게 되니까 그런 걸 좀 무시하고 얘기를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아, 스마트 티비 혁명이라는 책이 조금 너무 장밋빛 전망으로 어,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사실 그 뒤에 제가 인공지능 컨텐츠 혁명이라는 얘기를 썼을 때, 물론 인공지능 컨텐츠 혁명에도 인공지능에 대한 장밋빛 얘기를 하긴 하지만 스마트 티비 혁명을 썼을 때보다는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에 적용됐을 때 문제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슈 이런 것도 이제 함께 담게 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 컨텐츠 혁명에는 그런 부분도 상당 부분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TV 혁명은 사실은 이천십일 년에 제가 썼다고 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얘기했던 개념 중에 아직까지도 사실 의미 있는 얘기들이 좀 있고, 제가 그때 얘기했던 부분에서 많이 이제 업데이트가 돼서 막 발전되는 부분도 있어서, 제가 이제 스마트TV 혁명 책에 관련돼서 있는 개념 중에 지금 다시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과 얘기해 볼 만한 개념, 그 다음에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더 업데이트돼서 얘기할 개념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얘기를 좀 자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서 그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